해조박과 부식산으로 만든 토양 개량용 자재 씨소일. 씨소일은 해조박과 부식산, 대두박, 골분을 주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천연 미네랄과 아미노산, 비타민 등 천연 영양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토양의 불용성 영양분을 치환시켜 토양 개량 효과 및 작물의 필수 영양분을 충분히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환경 친화적 제품입니다. 특징 및 효과는 해조박과 부식산이 염류가 높고 노화된 토양을 활기차고 비옥하게 만들어줍니다. 불용성 인산의 농도가 높은 토양에 인산을 분해하여 가용화시켜줍니다. 가뭄과 습해 등 뿌리 생육의 불량한 상태를 개선해 뿌리의 발근 촉진 및 성장을 통해 작물의 생육을 높입니다. 해조박의 생리활성 기능으로 뿌리의 세균을 발달시키며 병해에 강하게 만듭니다. 토양 구조를 입단화시켜 수분 및 비분의 함유율을 높여 공극을 좋게 합니다. 고품질 다수확을 위한 기반을 튼튼하게 해서 작물과 과일의 품질 향상 및 증수에 기여합니다. 주요 원료 및 성분으로는 해조박 삼십, 부식산 이십, 대두박 십, 미네랄 육, 미량요소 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으론 과수류는 가을 또는 이른 봄에 주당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으며 나무 주위에 표충 시비할 수 있습니다. 과채류는 정식 전 밑거름으로 삼백 평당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을 전층 시비할 수 있습니다. 채소류는 정식 전 밑거름으로 삼백 평당 칠십오에서 백 킬로그램을 전층 시비할 수 있습니다. 인삼, 더덕, 담배 등 토종 작물에서는 밑거름으로 삼백 평당 오십에서 칠십오 킬로그램을 전층 시비할 수 있습니다.